매일 물을 마시는 습관은 근감소증의 진행 속도를 즉시 늦춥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근육량을 잃고 있을 수 있다. 이 문장을 읽는 동안에도, 숨을 쉬는 동안에도, 아직은 걷고 계단을 오르고 장을 볼 수 있으니 괜찮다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는 그 순간에도 말이다. 근육 감소증은 극적이지 않다. 날카로운 통증으로 등장하지도 않고 혈액 검사에서 충격적인 진단으로 모습을 드러내지도 않으며 몸을 이전과 이후로 갈라놓는 분명한 파열의 순간도 없다. 그렇다. 그것은 조용하고 점진적이며 분자 수준에서 진행된다. 시작은 너무나 미세해서 당신이 의자에서 일어날 때 힘이 빠졌음을 느끼고 유리병 뚜껑을 여는 일이 버거워지고 다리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고 자각할 때쯤이면 그 과정은 이미 여러 해 동안 진행되어 온 뒤다. 그리고 거의 아무도 모르는 핵심이 있다. 근육 손실의 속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모든 습관들 가운데 너무 단순하고 너무 평범하고 너무 과소평가되어 대부분의 사람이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 하나 있다. 값비싼 보충제도 아니고 헬스장도 아니며 극단적인 식단도 아니다. 하루 동안 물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다. 그렇다. 물이다. 당신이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 점심에 주스를 마시고 오후에 한 컵 정도를 더 마시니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투명한 액체 말이다. 하지만 의학적 현실은 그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훨씬 더 긴급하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속에 있는 수많은 근육세포들은 단 하나의 요소를 기준으로 대사적 결정을 내리고 있다. 바로 세포 내부의 수분 상태다. 만약 이 세포들이 자신들이 부족한 환경에 있다고 해석한다면 성장하지도 회복하지도 기능을 유지하지도 않는다. 생존 모드로 들어간다. 그리고 생존 모드에 들어간 근육은 하루하루 조용히 무너진다. 의학적 관점에서 근육 감소증은 노화와 연관된 골격근의 근육량, 근력, 기능이 점진적이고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상태로 정의된다. 그러나 이 기술적 정의는 소수만이 깊이 이해하는 생리학적 현실을 가리고 있다. 근육 감소증은 단순히 나이가 들며 약해지는 현상이 아니다. 그것은 세 가지 주요 생물학적 기둥이 얽힌 복합적인 대사 과정이다. 근육 단백질 합성의 감소, 만성적인 저등급 염증의 증가, 그리고 신경근 연결 효율의 저하다. 여기서 대부분의 의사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환자에게 명확히 설명하지 않는 사실이 있다. 이 세 가지 기둥 모두는 세포 수분 상태에 깊고 직접적이며 부인할 수 없을 만큼 의존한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세포 수분은 가끔 물을 마시는 정도가 아니다. 물이 단순한 채움이 아니라 생명 유지 과정의 능동적 조절자가 되는 적절한 세포 내부 환경을 유지하는 것을 뜻한다. 과학적 사실을 보자. 골격근은 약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
이 비율은 우연이 아니다. 근육세포 내부의 물은 단순한 수분 공급을 훨씬 넘어서는 역할을 한다. 근육 단백질의 재료가 되는 아미노산의 운반이 이루어지는 매개체이며 조화로운 근수축을 가능하게 하는 전기신호 전달에 필수적이다. 또한 세포로 포도당과 영양소가 들어오게 하는 핵심 호르몬인 인슐린에 대한 민감도를 조절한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역할로 근육 성장과 유지의 핵심 신호체계인 엠토르 경로와 같은 동화작용 경로를 활성화한다. 근육세포가 만성적이고 가벼운 탈수 상태에 들어가면 특히 마흔이나 쉰, 예순을 넘긴 성인에게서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이 상태에서 세포는 이를 대사적 스트레스 신호로 해석한다. 스트레스를 받은 세포는 무엇을 할까? 성장하지 않는다. 재생하지 않는다. 방어 모드로 들어가 새 근육 단백질의 합성을 급격히 줄이고 분해 과정을 증가시킨다. 실질적으로 말하면 탈수된 근육은 유지 상태가 아니라 느린 붕괴 상태에 있는 것이다. 당신은 매일 수분 섭취에 대한 조언을 듣는다. 하루에 두 리터의 물을 마셔라. 목이 마를 때 마셔라. 어떤 액체든 괜찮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다. 이런 조언의 대부분은 지나치게 단순화되어 있어 특히 중장년층의 근육 보존이라는 주제에서는 위험해지기까지 한다. 진료실에서 매일 마주치는 가장 흔한 오류들을 정리해 보겠다. 이 오류들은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한 채 근육 감소증을 가속하고 있다. 첫 번째 오류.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시면 된다. 이것은 아마도 가장 위험한 생각일 것이다. 갈증은 늦게 작동하는 수분 조절 메커니즘이다. 젊은 성인에게는 어느 정도 잘 작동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탈수를 감지하고 갈증을 만들어내는 뇌의 시상하부 중심은 점점 둔감해진다. 이는 쉰이나 예순, 일흔의 나이에 이르러 마침내 갈증을 느낄 때쯤이면 세포 탈수는 이미 여러 시간 전에 시작되었다는 뜻이다. 근육세포는 이미 충분한 시간 동안 결핍 상태로 작동하며 대사 스트레스 신호를 활성화하고 있다. 두 번째 오류. 커피나 차, 주스도 수분 섭취로 계산된다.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오해의 소지가 크다. 이 음료들에도 물은 들어있다. 그러나 특히 커피와 일부 차는 이뇨작용을 일으켜 신장을 통한 수분 배출을 증가시킨다. 주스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유발해 삼투 조절을 흐트러뜨리고 세포 내부 공간에 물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그 결과 하루 종일 액체를 마시고 있음에도 근육세포는 만성적으로 탈수된 상태일 수 있다. 세 번째 오류. 물은 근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는 생물학적으로 틀린 말이다. 잘 설계된 연구들은 체중의 단 일에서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탈수만으로도 근력, 지구력, 신경근 협응이 감소함을 보여준다. 수개월, 수년, 수십 년 동안 유지되는 만성적이고 가벼운 탈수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상상해보라. 네 번째 오류.
근육 감소증은 피할 수 없고 노화의 일부다. 노화는 피할 수 없다. 그러나 근육 손실의 속도와 강도는 그렇지 않다. 이러한 체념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단순한 행동을 취하지 못하게 만들어 기능적 자율성을 지킬 수 있는 시간을 스스로 줄이게 만든다. 이러한 오해들이 만들어내는 결과는 비극적이다. 사람들은 자신이 기본은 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피할 수 있는 일상적이고 지속적인 근육 마모를 허용하고 있다. 만성적으로 수분 공급이 부족해지면 응급실로 가야 할 만큼 극적인 급성 탈수가 아니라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가벼운 탈수가 지속될 때 몸은 근육 감소증을 적극적으로 촉진하는 생리적 상태로 들어간다. 이제 세포와 조직 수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설명해 보겠다. 첫째, 근육세포의 용적 감소다. 세포가 물을 잃으면 말 그대로 수축한다. 이 수축은 성장과 회복 경로를 활성화하는 데 필요한 내부 기계적 자극을 감소시킨다. 세포는 환경을 적대적으로 인식하고 구조적 유지에 대한 투자를 줄인다. 둘째, 코르티솔 증가다. 코르티솔은 신체의 주요 분해 호르몬이다. 만성적인 탈수는 명백한 생리적 스트레스 요인이며 몸은 이에 반응해 코르티솔 분비를 높인다. 코르티솔이 무엇을 하는가? 근육 단백질을 분해해 아미노산을 방출하고 이를 포도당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만든다. 다시 말해, 당신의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스스로의 근육을 소비하기 시작한다. 셋째, 미토콘드리아 효율 저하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이며 최대 효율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분 환경이 필요하다. 물이 부족하면 아데노신 삼인산, 즉 세포에너지 화폐의 생산이 감소한다. 에너지가 줄어들면 근육 수축 능력이 떨어지고 운동에 대한 반응이 둔화되며 움직임의 질 자체가 저하된다. 넷째, 운동에 대한 적응 반응의 악화다. 사람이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과 같은 활동을 시도하더라도 수분 상태가 부적절하면 신체의 동화 반응은 극적으로 감소한다. 노력은 하고 있지만 얻는 이익은 극히 일부에 불과한 상태가 된다. 다섯째, 낙상, 골절, 기능적 독립 상실 위험의 증가다. 탈수된 근육은 반응성이 떨어진 근육이다. 미세한 운동 조정 능력이 감소하고 반응 시간은 길어진다. 고령의 성인에게서 단 한 번의 낙상은 자율성과 의존성 사이의 경계를 가르는 결정적 사건이 될 수 있다. 임상적으로 이는 이미 익숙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사람들이 갑자기 늙어 보이는 순간이다. 불과 몇 해 사이에 활동적이고 독립적이던 사람이 취약해지고 돌봄에 의존하게 된다. 이는 특정 질병 하나 때문이 아닌 경우가 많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생리적 방치들의 누적 결과이며 그 중에서도 만성 탈수는 가장 간과되는 요인 가운데 하나다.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겠다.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을 정확히 보여주는 사례다. 그녀의 이름은 서린혜다. 나이는 예순일곱 살, 은퇴한 수학교사다. 서린혜는 비활동적인 사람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 반대였다. 그녀는 매일 아침 약 마흔 분 정도를 걷는 습관이 있었고 일주일에 두 번 스트레칭 모임에 참여했다. 식단을 관리했고 과식을 피했으며 담배를 한 번도 피운 적이 없었다. 술은 사회적 자리에서만 절제해 마셨다. 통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서린혜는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있었다. 그러나 변화는 서서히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장바구니였다. 예전에는 시장에서 가득 찬 장바구니 두 개를 문제없이 차까지 옮겼다. 어느 순간부터 두 번에 나누어야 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라고 생각했다. 다음은 집안의 계단이었다. 열두 개의 계단을 아무 생각 없이 오르내리던 사람이 중간에서 잠시 멈춰야 했다. 난간을 더 세게 붙잡고 깊게 숨을 쉰 뒤에야 다시 올라갈 수 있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도 달라졌다. 서린혜는 몸을 일으키기 위해 팔을 사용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예전에는 다리가 모든 일을 했다. 이제는 의자 팔걸이에 손을 짚고 밀어 올렸다. 작은 신호들이었다. 미묘했지만 불안감을 주기에 충분했다. 그녀가 나를 찾아왔을 때 정밀 검사를 요청했다. 전혈 검사, 신장 기능, 갑상선 호르몬, 비타민 D, 비타민 비 열두. 모든 수치는 정상 범위였다. 다른 의사들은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말했다. 그러나 나에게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식사가 적절한 활동적인 여성이 이렇게 빠르게 기능을 잃어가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웠다. 그래서 일상의 세부를 파고들기 시작했다. 그때 분명한 패턴이 드러났다. 서린애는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마셨다. 물은 마시지 않았다. 오전 내내 온라인 개인 수업을 하며 계속 커피를 마셨다. 점심에는 주스 한 컵, 오후에는 기억나면 물 한 컵 정도였다. 밤에는 새벽에 화장실에 가는 것이 싫어 일부러 수분 섭취를 피했다. 서린애는 아픈 것이 아니었다. 만성적으로 탈수된 상태였다. 그리고 그 대가는 근육이 치르고 있었다. 교정은 단순했고 점진적이었으며 의식적인 변화였다. 기상 직후 커피보다 먼저 물 한 컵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했다. 이후 하루 동안 소량의 물을 나누어 마셨고 특히 걷기 전과 후에는 반드시 물을 섭취했다.
삼 주가 지났을 때 아침의 피로가 줄어들었다고 말했다. 여섯 주 후에는 계단이 훨씬 수월해졌다. 두 달이 지나자 다시 장바구니를 큰 부담 없이 들 수 있었다. 기적이 아니었다. 생리학이 존중된 결과였다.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자. 근육 감소증을 즉각적으로 늦추는 물에 관한 일상 습관은 많이 마시는 것이 아니다. 하루에 두 리터라는 일반적인 공식도 아니고 공복에 레몬을 넣은 물이나 알칼리수 같은 유행도 아니다. 핵심은 전략적으로 마시는 것이다. 그리고 전략적이라는 말은 의학적 원칙을 일상의 루틴에 적용한다는 뜻이다. 이 습관의 기둥들을 설명하겠다. 첫 번째 기둥, 하루 전체에 걸친 분할 섭취다. 근육세포는 나중을 위해 물을 저장할 수 없다. 수분 공급은 지속적으로 유지되어야 한다. 아침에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고 하루 종일 물을 마시지 않는 방식은 효과가 없다. 이상적인 방법은 적은 양을 자주 마시는 것이다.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마다 한 컵씩이다. 이는 세포 내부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탈수의 급격한 변동을 막으며 대사 경로가 최적의 상태로 작동하도록 돕는다. 두 번째 기둥, 하루의 시작을 물로 여는 것이다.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 후 몸은 수분 단식 상태에 있다. 밤사이 호흡과 발한, 방광에 모이는 소변 형성을 통해 수분을 잃는다. 아침에 몸은 가벼운 분해 상태에 있다. 이때 물을 섭취하는 첫 행동은 스트레스 신호를 차단하고 세포를 재수화하며 동화 과정이 가능하다는 신호를 몸에 전달한다. 세 번째 기둥, 움직임과 함께하는 물이다. 걷기나 운동, 어떤 신체 활동 전에든 물을 마셔라. 이는 자극에 대한 근육 반응을 향상시킨다. 운동 후에도 다시 물을 마셔라. 운동 후 재수화는 근육 회복과 단백질 합성 경로 활성화에 결정적이다. 연구들은 적절한 수분 공급, 신체 자극, 단백질 섭취의 조합이 근육 유지를 위한 최적의 대사 환경을 만든다는 것을 보여준다. 네 번째 기둥, 매일의 일관성이다. 근육은 일회성 과잉이 아니라 반복에 반응한다. 다섯 날을 탈수 상태로 보내고 주말에 보상하려는 방식은 통하지 않는다. 몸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는다. 근육세포가 받는 메시지는 둘 중 하나다. 매일 환경이 유지에 적합하다거나 매일 우리는 위기 상태다. 세포는 그 메시지에 따라 반응할 뿐이다. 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 네 가지 기둥을 실천할 때 당신의 몸 내부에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만성적인 저등급 염증을 줄이며 신경근 기능을 개선하고 그 결과 근육 감소증의 진행을 의미 있게 늦추는 환경이 형성된다. 이 내용이 당신에게 와 닿는다면 아래의 의견을 남겨 자신이 이미 근육 손실의 신호를 느꼈는지 혹은 이 지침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있는지 공유해보라. 당신의 경험은 다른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 이제 거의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지만 당신의 모든 수분 섭취 노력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는 사실을 밝히겠다.
가장 큰 실수는 물을 적게 마시는 것이 아니다. 물을 마시되 그것이 실제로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다. 설명해 보겠다. 당신이 마시는 물은 자동으로 근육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물은 아쿠아포린이라 불리는 특정 통로를 통해 세포막을 통과해야 하며 이 과정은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과 같은 전해질에 의해 형성되는 삼투 기울기에 의해 조절된다. 식단이 초가공 식품 위주이고 나트륨 균형이 무너져 있으며 필수 미량 영양소가 부족할 경우 당신이 마신 물은 세포 내부가 아닌 세포 사이 공간에 머무르게 된다. 물이 세포 외 공간에 머물면 어떤 일이 생길까? 부기, 체액 저류, 다리가 무겁게 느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 그러나 근육세포는 여전히 탈수된 상태다. 기술적으로는 물을 많이 마시고도 세포 수준에서는 근육이 탈수된 상태일 수 있다. 이 중요한 사실은 단순화된 수분 섭취 조언 대부분에서 완전히 무시되지만 결정적인 차이를 만든다. 해결책은 단순히 물을 더 마시는 것이 아니다. 물이 도달해야 할 곳에 도달할 수 있도록 식단을 교정하는 것이다. 이는 초가공 식품 섭취를 크게 줄이고 나트륨과 칼륨 섭취의 균형을 맞추며 짙은 녹색 채소와 씨앗류, 견과류를 통해 충분한 마그네슘을 확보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영양 균형이 없으면 모든 수분 섭취 지침을 따르고도 근육 차원에서는 효과를 얻지 못할 수 있다. 또 하나의 치명적인 실수는 식사 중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이다. 이는 소화액을 희석시켜 단백질, 철분, 아연, 마그네슘과 같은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한다. 이상적인 방법은 식사 중이 아니라 식사 사이에 물을 마시는 것이다. 노화 생리학 분야의 최근 연구들은 매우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준다. 적절한 세포 수분 상태는 제지방량 유지를 위한 가장 중요한 조절 신호 가운데 하나이며 여기에 두 가지 요소가 결합될 때 그 효과는 더욱 커진다. 적절한 단백질 섭취와 가볍거나 중간 강도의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다. 현대 과학은 더 이상 근육 감소증을 노화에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보지 않는다. 그것은 매일 반복되는 기본적인 습관에 의해 크게 조절될 수 있는 과정이다. 그리고 그 습관들 가운데 전략적 수분 섭취는 역사적으로 과소평가되어 온 중심 요소다. 분자 생물학 연구들은 근육세포가 충분히 수분을 유지할 때 인슐린 수용체의 발현이 증가해 포도당과 아미노산 흡수가 개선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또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 구조를 보호하는 열충격 단백질의 발현이 증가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근육 단백질 합성의 주요 조절 경로인 엠토르 경로가 활성 상태로 유지된다. 반대로 만성적인 세포 탈수는 엔에프케이비와 같은 염증 경로를 활성화하고 인터루킨 육과 종양괴사, 인자 알파 같은 염증 촉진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증가시키며 테스토스테론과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 원과 같은 동화 호르몬 수용체의 민감도를 감소시킨다.
실질적으로 말하면 탈수된 근육은 단순히 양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 질이 더 빠르게 노화된다. 연구자들은 또한 수분 상태를 잘 유지하는 고령 성인들이 저항성 운동 프로그램에 더 좋은 반응을 보이고 상대적인 근력 증가가 크며 근골격계 손상 발생률이 더 낮다는 사실을 관찰해왔다. 단순하고 접근하기 쉬운 물은 노화 과정에서 근육 건강을 조절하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가장 방치된 요소 가운데 하나로 드러난다. 노화란 힘을 잃는 것이 아니다. 노화란 실수의 여지를 잃는 것이다. 스무 살이나 서른 살에는 몸이 작은 부주의를 쉽게 보완한다. 며칠간 탈수 상태로 지내고 식사를 대충 하고 잠을 적게 자도 근육 항상성은 비교적 잘 유지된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 여유는 줄어든다. 매일의 습관 하나하나가 더 큰 무게를 갖게 된다. 반복되는 모든 선택은 미래의 자율성을 보호하거나 조용히 약화시킨다. 오늘 당신이 마시는 물 혹은 마시지 않는 물은 다음 달, 다음 해, 다음 십 년 동안 당신의 몸을 지탱할 근육과 직접 대화를 나누고 있다. 이 대화는 화학적이고 전기적이며 분자적이다. 매 순간 수백만의 세포에서 동시에 일어나고 그 결과는 분명하다. 이 세포들이 성장과 유지 모드로 작동할지, 생존과 분해 모드로 작동할지를 결정한다. 수분 관리란 근육 건강에서 부차적인 세부 사항이 아니다. 나중에 보충제나 약물로 만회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호흡처럼 자동화되어야 할 근본적이고 일상적인 행동이며 당신의 미래 신체에 대한 깊은 존중의 표현이다. 일은, 여든, 아흔의 당신을 떠올려 보라. 의존적이고 취약한 모습인가? 아니면 활동적이고 자율적이며 존엄과 자유를 지키는 모습인가? 그 미래의 형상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자신의 몸을 어떻게 대하는지에서부터 만들어진다. 의식적으로 마시는 물 한 컵, 조정하는 습관 하나, 추측이 아닌 실제 과학에 기반해 내리는 정보에 근거한 결정 하나하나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당신이 살아가게 될 물리적 현실을 빚어낸다. 지름길은 없다. 마법 같은 해결책도 없다. 있다면 그것은 일관성, 적용된 지식, 그리고 당신 몸의 생리적 과정을 존중하는 태도뿐이다. 근육 감소증은 늦출 수 있다. 자율성의 상실은 미룰 수 있다. 삶의 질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지켜질 수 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단순한 습관의 힘을 더 이상 과소평가하지 않아야 한다. 건강은 극적인 한 번의 행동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매일 반복되는 작고 올바른 결정들의 합이다. 여기까지가 끝이지만 이것은 진정한 종료가 아니다. 시작이다. 왜냐하면 당신이 얻은 이 정보는 행동으로 옮겨질 때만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 적용되지 않은 지식은 지적 호기심에 불과하다. 그리고 당신의 몸은 의도에 반응하지 않는다. 구체적이고 반복되며 일상에 통합된 행동에 반응할 뿐이다. 그렇다면 이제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계속해서 갈증을 무시하고 아침에는 커피만 마시고 몇 시간씩 물 한 컵 없이 보내며 밤에는 편하다는 이유로 수분 섭취를 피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이야기한 전략적 기둥들을 점진적으로, 의식적으로 실천할 것인가? 하루 전반에 걸친 분할 섭취, 기상 직후의 물, 움직임 전과 후의 수분 보충, 매일의 일관성, 물이 실제로 세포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식사. 이것들은 막연한 조언이 아니다. 실제 생리학에 근거한 의학적 원칙이며 수천 명의 환자에게서 임상적으로 검증된 내용이다. 그리고 효과가 있다. 자극적인 방식으로 즉각적인 결과를 약속하며 주목을 끄는 형태는 아니다. 대신 견고하고 점진적이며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작동한다. 내일의 근력은 오늘 만들어지고 있거나 오늘 무너지고 있다. 미래의 자율성은 지금 이 순간 보호되고 있거나 이미 손상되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어느 쪽을 선택할지 결정할 수 있는 지식과 능력을 갖고 있다. 그 선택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어떤 의사도 어떤 약물도 매일의 올바른 결정을 대신할 수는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과학에 기반한 진실한 정보를 제공하고 당신이 그 가치를 알아볼 성숙함과 지혜를 갖고 있다고 믿는 것뿐이다. 수분을 돌보는 것은 미래를 돌보는 일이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향한 존중의 표현이다. 앞으로 이십 년 뒤에 자신을 아낀다는 선언이다. 수십 년 동안 묵묵히 당신을 지탱해준 몸을 지혜와 존중으로 대하는 방식이다. 오늘 시작하라. 지금 시작하라. 물 한 컵, 의식적인 선택 하나. 단단하고 존엄하며 자율적인 노년으로 향하는 작은 첫걸음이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독립성과 근육 건강을 지켜야 하는 누군가와 이 내용을 나누어라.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라. 나는 내 건강을 돌보는 선택을 한다. 이 공개적인 선언은 의도를 실제 약속으로 바꾸는 첫 단계가 된다.